자, 이게 보시는 건 종각자 쇼핑센터 케이에스 웹 클라이언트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정보를 검색하거나 그럴 수 있도록 이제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이에요. 여기서 원하는 정보를 검색하거나 해서 쉽게 이제 지도를 찾아, 지도를 보고 찾아간다거나 그러도록 이제 만들어진 그런 프로그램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다가 이상한 코드를 집어넣거나 아니면 에이치티엠엘 소스를, 에이치티엠엘 소스를 집어넣어도 그게 검색이 돼서 외부에서 이제 내부 이렇게 소스를 검색을 하거나 내부 소스를 이렇게 열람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공격 방법을 찾는 데 할 수 있고, 또 키보드에서 이게 윈도우 기반이라서 윈도우 키를 누르면 이렇게 작업 표시줄이 뜨거든요. 이 작업 표시줄에서 꾹 눌러서 작업 관리자를 켜고, 여기서 이 미루 가이드라는 거를 끄는 것만으로도 이제 허가되지 않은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윈도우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죠. 또 여기서 인터넷을 켜서 확인을 해보면 외부, 외부 네트워크와 연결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이 미루 가이드라는, 미루 가이드라는 프로그램이 내부 네트워크랑만 통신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이 컴퓨터가 전혀 외부 네트워크와 통신할 필요가 없는데도 외부 네트워크와 통신하고 있다는 거는 누군가가 여기서 악성 코드를 받아서 실행을 한 다음에 외부에서 접속을 해서 내부 네트워크를 스캔하거나 취약점을 분석할 수 있다, 뭐 그런 뜻이 되고, 해커가 마음만 먹으면 뭐 이 화면에서 여기다가 피싱 사이트, 피싱 사이트를 띄워서 뭐 지나가던 사람이 정보를 입력하면 그거를 뭐 자기한테 전송을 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다 이상한 사이트를 띄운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모든 공격이 가능해지고, 또 내부, 내부 네트워크에 접속이 가능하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웹 서비스 돌아가고 있죠. 웹 서비스. 이 웹 서비스가 돌아가고 있다는 거는 내부에 돌아가는 서비스가 웹 서비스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MyQuery, 데이터베이스, 에스큐엘 뭐 그런 식으로 많, 많은 서비스가 돌아가고 있는데 내부랑 연결돼 있다는 것은 이 스캔을 하면 서비스가 많은 만큼 취약점도 많기 때문에 이제 공격이 좀 더 수월해지겠죠. 그러면 이제 웹 해커들이 이제 마음만 먹으면 이제 그걸 이용해서 에이피티 공격이라든지 정보 탈취라든지 수정이라든지 컴퓨터를 조종한다든지 그런 게 가능해지죠. 굉장히 위험한 거죠. 뭐 이 단적인 예로 악성 코드 하나 샘플, 샘플을 받아서 실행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거를 끄고, 이거를 끄고 악성 코드 사이트에서 악성 코드 사이트에서
점 점 칠 H R J.
악성 코드입니다. 이게 악성 코드. 악성 코드를 실행할 수 있고, 실행을 하면 보세요. 아무것도 안 뜨죠. 제가 이걸 공백 사이트로 만들어 놓은 거네요. 공백 사이트. 이거를 뭐 이상한 다른 사이트로 연결시킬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웹을 띄우는 거예요. 웹을. 내부 네트워크에서 웹 서비, 웹 서비스 접속을 해서 거기서 나오는 웹을 여기 띄우는 건데, 접속하는 웹 서비스를 내부 네트워크가 아니라 외부 네트워크에 있는 해커의 웹사이트로 접속을 하게 하면 여러 가지 이제 응용이 가능해지는 거죠.